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오 퍼센트 미만의 놀라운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는 설레발 시간입니다. 이번 주면 시즌투 들어서 쭉 이어지고 있는 마계 스토리의 두 번째 이야기 십삼 월드 리리스 타워 후반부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항상 그래왔던 것은 아니지만 몇몇 중요한 챕터 업데이트를 돌이켜보면 십 챕터에서 미래 공주, 십일 챕터에서 미래 기사, 십이 챕터에서 리리스를 공개하며 나름 메인 스토리 내에서 굵직한 인물들을 신규 영웅으로 추가해온 바 있는데요. 십삼 월드 전반부에서는 까메오격으로 등장한 신틸라가 공개됐던 만큼 남은 후반부 업데이트 시점에 앞선 루트대로 굵직한 인물을 내놓을 것이란 기대감이 많습니다. 이에 커뮤니티 반응이 뜨거운 몇몇 인물을 추려봤습니다. 먼저 가장 기대치가 높은 것은 바로 마계기사겠죠. 십일 월드 오프닝과 십삼 월드 오프닝 장면으로 넘겨짚어 봤을 때 이미 해실기사가 미래에서 열심히 부유성을 탈환 중일 때 이미 모험의 끝에서 그라운드 제로 사건을 겪고 다시 주어진 기회를 이용해 모종의 음모를 꾸미게 된 다른 시간선의 기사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플레이어가 여기사로 진행할 경우 나타나는 짧은 머리 남기사의 모습은 가람 이후로 오랜 시간 동안 매력적인 남캐를 기다려온 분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만약 정말 다음 신규 영웅이 마계 기사가 맞다면 기사와 미래 기사, 마계 기사로 이루어진 기사 파티를 보게 될 수도 있겠네요. 리리스가 어린 꼬맹이였던 시절부터 이미 당대의 용사였던 에리나는 무려 천오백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친구이자 가족으로 리리스를 보좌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월드와 십이 월드에서 등장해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준 바 있죠. 십삼 월드 전반부에서는 오십일 구역 사태를 파악하기 위해 리리스 타워를 떠나 있는 것으로 나왔는데, 리리스 타워 테러 사건을 알게 된 지금은 내부에서 해실기사가 훼방을 놓고 있는 이 시점에 리리스를 보호하기 위해 다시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가장 유명한 엔피씨 중 하나가 된 만큼 에리나의 합류 가능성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스토리 후반부 공개 외에 사실상의 다른 컨텐츠가 예고되지 않은 현 상황에서 여름 스핀오프 시리즈의 영웅이 나온다면 굉장한 반발이 예상되긴 합니다만, 해변의 과학자 소희, 라이프가드 유주, 해먹이 단잠나리에 이어 여름 스핀오프 영웅이 나올 가능성도 보여지는데요. 이제까지 잘 쓰이지 않던 이성 영웅 위주로 버전업을 해온 만큼 우리에게 친숙한 영웅 중 하나가 여름 막바지를 장식할 수도 있겠습니다.
항상 버스킹하며 노래하는 모습만 보여주다가 마계 챕터에 들어서 첫 사이드 이벤트를 보여준 세실의 합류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있는데요. 혹은 세실이 아니더라도 세실과 지인 관계의 다른 뱀파이어 일족의 누군가를 기대하고 있죠. 다만 지금 굳이 세실이라는 비밀 병기에 가까운 캐릭터를 풀 이유가 없다는 점, 신캐 추가 시 서브 퀘스트로라도 스토리에 등장시키고자 하는 가테가 십삼 챕터 후반부 안에 세실의 이야기를 드라마틱하게 다루기엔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그 외에 이미 요술봉을 맞고 산화했지만 마계 기사 오들과 얽힌 사연이 있어 보였던 부유성 안드로이드 막투의 스탠다드 버전에 대한 기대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십삼 챕터 후반부에 대미를 장식할 신규 영웅은 누가 될까요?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